동네 책방 인터뷰는 서귀포시 원도심과 구도심 사이에 호근동에 위치한 서점입니다. 책과 제주를 깊이 보는 서점으로 매달 제주와 자연을 주제로 토크 콘서트를 열고 있습니다. 책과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동네 책방이자 지역 주민과 문화예술인이 함께하는 복합 문화 공간이기도 합니다. 범섬 등 제주 바다와 한라산을 보며 차와 함께 책을 읽을 수 있는 인터뷰에서 동네 책방 한 권의 책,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지다 북토크를 진행합니다.
우모피아 퀘누! 우모피아 퀘누! 이 말은 이보족이 인사를 나눌 때나 동의를 구할 때 하는 말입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지다는 아프리카 문학으로는 처음 읽어본 책인데 대략 저는 서구에 항거하는 영웅적인 아프리카 전사의 이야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주인공 옹코코는 아프리카 전사이기는 하나 개인의 욕망에 솔직하고 그 전통을 지키려고 하는 지극히 인간적인 사람입니다. 아프리카 어떤 문화나 책을 경험해 보신 적이 또 있나요?
그 전에 저는 그 알랭 마방쿠라는 작가의 책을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술집, 외상은 어림없어. 그리고 고슴도치의 회고록이라는 책을 쓴 작가인데요. 아프리카 문학 자체가 주는 그런 신선함, 어떤 이렇게 생동감 있는 원시적인 생명력 이런 것들을 느꼈는데, 이 치누아 아체베도 물론 자기 그 이보족의 그 아프리카의 문화를, 관습을 아주 객관적으로 자세히 드러내고 그 작품 속에 계속 표현하고자 하는 흔적이 보여서 그게 아주 인상 깊었어요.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지다는 책 제목으로는 굉장히 시적인데 이 제목의 그 유래를 아시나요?
네. 네. 예, 뭐 이 책에 나와 있는데 예이츠라는 아일랜드 그 시인의 작품이에요. 돌고 돌아 더욱 넓은 동심원을 그려나가 매는 주인의 말을 들을 수 없고 모든 것은 산산이 부서지고 중심은 힘을 잃어 그저 혼돈만이 세상에 풀어 헤쳐진다. 굉장히 절망적인 시대 상황에서 뭔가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자 이 시를 썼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붕괴가 있지만 다시 잉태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려고요. 그래서 이 시에서 제목을 인용하면서 아체베 역시 자기들의 상황이 굉장히 갈등과 혼돈과 그것으로 인해서 붕괴돼서 다 없어졌지만 분명히 이 안에서 새로운 어떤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제목에서 이렇게 인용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나라의 그 관혼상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예식이 그 마을 잔치처럼 이루어지는 것도 특색이 있었고, 그 중에는 장례 문화하고 결혼식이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음식 문화는 또 굉장히 그 아기자기하고 정스럽고 또 이거 어떨까 하는 궁금증도 일었거든요.
먹어보고 싶고.
예, 콜라 열매 같은 거는 뭐 열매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 정희님은 인상적인 어떤 그 전통 문화가 어떤 게 있었는지.
네, 그렇죠. 네. 뭐 저는 아프리카가 나중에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기도 한데 일단 뭐 그 북소리도 좋았어요. 여기에 나온 북이 우두, 뭐 나무북은 에크웨, 또 징으로 오게네 이런 그 명칭을 해서 나오는데 그 북이 어떤 그 모일 것에 대한 알림도 알려주고 또 그리고 씨름 대회 때 분위기를 막 돋궈주는 것도 쓰고 어떤 관능적인 것도 느껴지게 하고 그리고 또 뭐 누가 어느 마을에 죽었다는 것까지 그 모르스 기호요? 뭐 그런 부호처럼 어떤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그 북소리만 잘 귀 기울이면 다 알 수 있는 그런 아프리카에서는 꼭 있어야 할 통신수단으로 있었던 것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 공동 집회도 물론 아까 얘기하셨는데 재판할 때 그 장면도 굉장히 저는 인상 깊었는데 그 조상의 신으로 탈을 쓰고 마을 대표들이 그 조상 신으로 그 나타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떤 사안이 있을 때 그것의 옳고 그름을 조상신들끼리 같이 얘기를 듣고 나서 그 협의해서 판결을 내리는데 이것은 어떤 뭐 법전을 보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 조상의 신 그리고 대대로 내려온 어떤 전통이나 어떤 신적인 것까지 같이 가미되어서 그 판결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뭐 이 제기를 안 하고 받아들여서 그게 어떤 지혜로운 판결이 된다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 백인들이 백인의 법을 가지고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백인의 법으로 이 재판을 한다는 게 사실은 그냥 벌을 주기 위해서 마치, 그러니까 여기를 억압하기 위해서 법을 집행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상의 지혜로 평화를 주는 것과 이 탄압하기 위해서 법을 끌어들인 그런 내용이, 그러니까 완전히 그 전통과 새로운 질서가 대비되는 아주 중요한 그 매개가 아닌가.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아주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맞아요. 예.
개인의 비극이 그 역사적인 비극이랑 같이 흘러가면서 그러니까 이 비극이 이 전통의 그 폭력성하고 또 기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정희님은 그 3대 갈등을 어떻게 보셨는지.
네, 근데 3대 갈등을 말하기 위해서 한 인물씩 약간의 설명을 할게요. 오늘 그림이 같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주인공 오콩코의 아버지예요. 보시면 피리를 불고 있죠. 이 사람은 감수성이 예민하고 예술적이고 그렇지만 심약하고 게으르고 그리고 일이 잘 안 되고 그래서 가난하게 살다가 아프리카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칭호도 얻지 못하고 빚만 남기고 죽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아버지를 끔찍하게 싫어해서 자기는 그렇게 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평생을 산 오콩코 주인공입니다. 이 사람은 건강하고 전사적이고 씨름 선수이고 그리고 또 자기는 나약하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지 않기 위해서 계속 노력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친아들이나 다름없었던 이케메푸나를 자기가 그 부족의 결정에 의한 것이긴 하지만 자기 손으로 죽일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도끼로 내리쳐서 죽이는 그런 과오를 범하게 됩니다. 선교사들이 왔을 때도 무모한 폭력을 휘둘러서 자기 부족까지 위험에 빠뜨리고 나중에 끝내는 자기의 그런 존엄성이 백인들에 의해서 훼손되는 게 너무 싫어서 죽음을 스스로 자결하는 것으로 선택하는 그런 결정을 하는 사람입니다. 아들 은워예는 일단 겁이 많아 보이죠? 예.
눈동자 자체가.
그리고 여기 까만 게 성경이에요.
예.
이 큰아들은 아버지의 그런 강하고 몰아내세우듯이 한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어요. 그래서 자기가 할아버지를 닮은 거죠. 아버지가 그렇게 싫어했던 늘 잔소리와 매로 커서 굉장히 침울한 청년이 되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부족에서 어떤 그 관습 중에 하나가 쌍둥이를 숲에 버리는 관습이 있는데 어느 날 일을 마치고 숲에서 버려진 쌍둥이의 그 울음소리를 듣게 돼요. 그것과 또 자기의 친형이나 다름없었던 아버지가 죽인 이케메푸나가 죽었다는 그것 두 가지가 계속 풀리지 않는 의문으로 늘 마음속에 어둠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힘들었는데 마침 기독교도들이 전하는 사랑과 포용의 메시지가 이 은워예에게 딱 먹혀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기독교도가 되고 교사 훈련 학교에 가서 나중에 교리 문답 교사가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로서는 정말 천하의 배은망덕한 부족의 수치가 되는 그런 아들이죠. 이 3대의 비극이 이 오콩코의 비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그림이 굉장히 인상적인 뭐 피리, 도끼, 성경, 저 그림을 그려준 우리의 정희님의 능력자 지인님한테 화이팅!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3대가 어긋나는 그 관계에서 오는 그 균열, 그게 그러니까 사실은 예술가로서의 존중받고 전사로서 존중받고 또 그 공부하는, 그러니까 종교를 사실 공부하고 싶어 했던 거잖아요.
네.
그 교리도 있지만 그게 반영되지 못했던 그 부족의 그 한계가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7년간 유배를 떠나잖아요, 주인공이. 그러니까 실수이지만 결국은 또 그게 또 목숨하고 연관된 일이어서 그랬을 때 그 어머니의 땅에서 그 사실은 외삼촌인 경험이 많은 그 어른의 그 여기서도 다시 힘을 얻고 어머니의 땅에서 치유를 받아서 힘을 얻고 재개를 하라는 그런 말이 되게 좋았거든요.
네. 네. 우리가 이 일을 그에게 맡길 수 없는 것은 우리가 그의 관습을 이해하지 못하듯이 그가 우리 관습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가 우리 관습을 모르니 그를 바보라 부르는 게고 아마도 우리 역시 그의 관습을 모르니 그도 우리를 바보라 부르겠지. 이 부분은 에구구가 교회를 없애기 전에 하는 말이에요. 그 서양 그 선교사를 향해서요. 그러니까 이것은 서로 서로 모른다는 거잖아요. 서로 이해하지 못하면 거기서 불화가 생기고 싸움이 벌어지고 비극이 생긴다는 말인 것 같은데, 이렇게 모든 개인의 일에서도 그렇고 크게 나가면 사회와 국가에서 세계 전체에서도 다 확대해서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다른 것을 부숴버리게 되잖아요. 그것이 소통이 부재가 되고 부숴버리게 되는 모든 시작이 된다고 느껴져서 이 개인의 비극, 오콩코 개인의 비극이 지금 이렇게 사회 정치적인 상황에서만 기인된 것이 아니라 그 개인의 비극과 사회의 비극이 같은 동일한 무게로 얽힌 모습이 같이 드러나고, 그리고 한 영웅이 이렇게 파국을 맞이하는 것과 함께 그가 속한 사회 체제와 가치관 역시 붕괴된다는 것이 같이 드러났다고 느껴졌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저의 첫 아프리카 문학작품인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지다였습니다. 책 표지에서 보다시피 주인공 오콩코는 아프리카 전사의 전형적인 이미지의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서귀포 시민의 책 읽기 위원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